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 모델 교육을 하면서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기획이나 연출을 담당하고 있는 한지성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모델 일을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엔터테인먼트 분야로 한 25년 정도 일단 지금까지 해왔고요. 네, 꽤 오랜 시간 몸을 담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이 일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지금까지는 이제 아무래도 방송 엔터테인먼트 분야는 서울이나 이제 중앙이라고 말하는 서울권에서 보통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계속 진행해 오다가 지역에서도 방송 엔터테인먼트 분야에 있어서 모델이나 연기라든지 관련 컨텐츠에 들어가는 이런 인원들을 교육하거나 좀 더 바르게 뭔가 잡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곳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 시작하게 된 거는 대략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광주 전남 지역에 있는 그 모델 지망생분들, 수도권에 있는 분들과 좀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게 좀 가장 많이 있을까요?
네네. 뭐, 큰 차이가 있다라고 볼 수는 않는데, 이제 환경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지역에 있다 보면 서울에서 이제 수도권이라고 말하는 곳에서 주로 많이 이제 여러 뭐 컬렉션부터 해서 또 관련한 방송이라든지 여러 미디어들이 워낙 그쪽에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지역에서는 그런 거 경험할 기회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광주에서 서울로 왔다 갔다 하면서 경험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나 돈을 사용하는 일들이 많이 있긴 하죠. 네, 그런 부분들을 좀 줄여갈 수 있도록 광주에서도 그런 환경이 좀 조금이라도 생겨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제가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기도 합니다.
광주의 가장 큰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광주요?
네.
광주만큼 정이 많은 데는 없는 것 같고요. 그 정을 표현하는데 뭐 겉으로는 되게 세다라고 얘기하지만 속 깊은 정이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속 깊은 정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광주가 훨씬 더 공동체 문화가 훨씬 더 뚜렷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그 공동체 문화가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큰 포텐이 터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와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아직은 좀 더딘 것 같기도 한데 언젠간 터지지 않을까요? 분명히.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연극 극단도 지금 운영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양한 이제 진로와 그리고 활동이라든지.
네네네, 맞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지금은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관련한 동향 자체도 트렌드 자체도 모델들 같은 유니크한 이미지들을 또 선호하는 부분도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모델들에게 활동 영역을 넓혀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점점 아마 더 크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하고 뭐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냥 자연스러운 일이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평소에 쉬실 때 <laughs> 어떤 걸 하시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무언가를 한다라기보다는 무언가를 하지 않는 게 더 휴식이 되기도 해서 그렇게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고 싶은 걸 그때그때 감정에 따라서만 움직일 뿐이에요. 그냥 그렇게만 하고 뭐 가끔씩 뭐 그냥 드라이브 자주 하고 음악도 자주 듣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냥 저만의 휴식 방법을 많이 채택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남들이 뭘 한다고 해서 막 거기에 휩쓸려 가지고 뭔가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나 그냥 제가 휴식하는, 오로지 휴식하는 데에만 집중할 수 있는 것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좀 개인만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인생 학교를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의 방향을 스스로 개척하고 스스로 정해보는 기회를 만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동안 제가 그동안 경험해오고 또 나름 쌓여온 연륜들을 그런 뭔가 인생 학교처럼 만들어서 거기에 의해서 경험하고 그런 기회도 만들고 또 스스로 넘어지지 않는 뭔가 그 단단한 중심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곳을 만들고 싶어서 사실 지금 올해부터 조금씩 출발할 예정입니다. 네.
그 막내 인턴 기자가 미스 춘향을 꿈꾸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미스춘향을요?
<laughs> 그래서 일반인이 좀, 모델 포즈 이 정도는 좀 가볍게 할 수 있다.
아, 미스춘향을. 네.
이런 게 있다면 하나 <laughs> 인턴 기자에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laughs> 당황하신 거.
아, 네. 아, 근데 누구나 나갈 수 있는 대회예요. 그 어떤 뭐 자격 조건이 특별하게 있지 않아요. 나이 연령만 자격 조건이 있어요. 나이 연령만 있어서 나가셔도 충분히 당당함을 잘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모델은 무엇일까요? 네모다 이렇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은 내 자신이다. 누구에게나 다 모델은 깃들어 있다. 여기 계신 분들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고 항상 모델이라는 그 마인드로 살다 보면은 모델로서의 자세나 모델로서의 마인드나 <laughs> 자신감 등등이 다 생길 수 있는 거죠. 여기 계시는 분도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